안녕하세요. 국가보훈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국가유공자이셔서 그동안 어머니가 보상금을 받으셨었는데요. 얼마 전 어머니께서 돌아가셔서요. 혹시 국가유공자 자녀인 제가 어머니 대신 보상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문의하신 보상금 지급에 대해 답변을 드리자면 국가유공자 유족 중 자녀의 경우 보상금이 지급될 수 있으며 지급 가능한 연령이 별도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막막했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그런데 제가 올해 만 22세가 된 성인이어서요. 저는 보상금을 받을 수 있나요? 보상금 지급이 가능한 연령이 궁금합니다.
네, 지난 2021년까지는 만 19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에게만 보상금을 지급해왔는데요. 2022년 1월부터 법령을 개정해 만 25세 미만 자녀들까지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정말요? 만 25세 미만이 기준이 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국가유공자 유족에 대한 보상금은 국가유공자의 희생과 공헌에 대한 국가의 예우입니다. 국가유공자가 생존했다면 그분이 부양해야 할 가족을 국가가 대신하여 부양한다는 취지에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성년이 되는 만 19세는 대학 진학 등의 이유로 경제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보상금 지급 연령을 상향하도록 법령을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만 25세가 지나면 보상금 지원이 아예 없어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만 25세가 지난 국가유공자 유족 자녀분께서는 보상금 지급 대상자가 아니기 때문에 보상금을 지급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예외의 경우가 있는데요. 25세 미만일 때 장애가 발병해 신체 검사를 통해 생활 능력이 없는 정도의 장애인으로 판정받은 분에 한해서는 25세가 된 이후에도 보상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보상금을 지급받는 대상자가 바뀌면 따로 신청 절차가 필요할까요?
네, 보상금을 받으시던 대상자가 사망한 경우 신상변동신고서 작성이 필요합니다. 사망진단서, 가족관계증명서, 반명한판 사진, 신분증, 도장, 통장사본 등을 구비하셔서 관할 보훈지청에 방문하면 신원조회 후 결격 사유가 없으면 승계 여부를 알려드리게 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보훈상담센터 1577-0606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언제나 유익한 보훈처에 물어봐서 답 찾기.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부탁드립니다.